만들어가지고 야, 우리 우상이 우리 하나님이다. 어? 우상이 우리 하나님이야? 아니죠.
우상 그냥 만든.
맞아요. 우상한테 가서 우상이시여, 우리 하나님이 돼주십시오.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도와주십시오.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예배했어요. 그래서 요시야 왕이 마음이 굉장히 속상했어요. 일 분 직전이야. 더러워졌어. 안 되겠어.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무너진 곳이 있으면 공사해야겠어.
빨리 종해.
먼지가 너무 쌓여 있으니까 아우 먼지 탁탁탁 축축축 아우 먼지 여기 뭐라고 써있나 봐야겠다. 아우 먼지가 너무 많아서 기침이 계속 나오는구나. 두루마리를 쩔었는데 어 잠깐만 어 이렇게 된 거야.
청소해야 돼.
그 내용이 뭐였냐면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제사장 할아버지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내용을 보고 이 내용을 요시야 왕에게 전달했어요. 어, 요시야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성전을 청소하다가 두루마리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에 써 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을 주실 것이고 우리가 힘들어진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빨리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말하기를 기다리신대요. 요시야 왕이 그 두루마리를 읽어보고 충격에 빠졌어요. 그래서 그 두루마리를 읽어본 요시야는 자기의 옷을 찢어버렸어요.
왜요?
옷을 찢는 게 무슨 뜻일까? 옛날에 옷을 찢는 거는 뭐냐면 너무너무 속상하구나. 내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하구나. 어, 내 마음이 속상한 거를 이거 찢어버려야 되는데 마음을 찢어버릴 수가 없으니까 이 옷이라도 찢어야겠다. 쫙! 옆에 사람 옷 잡아봐. 찢어버려. 엄마 전화 와. <laughs> 그래, 옛날에는요 옷을 찢는다는 게 아, 하나님 내가 이렇게 속상합니다.
엄마 핸드폰 전화해.
어, 찢으면 전화해. <laughs> 찢으면 전화해. 그치? 어. 그런 뜻으로 어, 핸드폰에 전화해.
핸드폰에 전화해.
요시야 왕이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아니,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그걸 몰랐구나. 너무너무 속상하다. 어.